우리의 삶을 살아가면서 이런 말을 자주 듣습니다. 남자답게 행동을 하라. 사람답게 살아라. 사람처럼 행동해라. 이런 말들을 자주 합니다. 이 뒤에 붙어있는 조사가 답게, 뭐뭐처럼 이라는 의미입니다. 남자처럼 행동해라 라는 그 말에 정확하게 기준이 이렇게 하는 것이 남자처럼 사는 것이다. 정의를 정확하게 내릴 수가 있습니까? 모든 남자들이 다 동의하고 모든 여자분들이 다 동의하는 남자처럼 사는 것은 이런 것이다 라고 이야기해보라 그러면 기준이 다 다릅니다. 정확하게 이것이 기준이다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8절 말씀해 보면요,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여기도 보면 빛의 자녀들처럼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빛의 자녀처럼 어떻게 사는 것이 빛의 자녀처럼 사는 것이다. 여기도 만약에 기준이 명확하게 서 있지 않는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에서 빛의 자녀처럼 살라고 하는 이 말씀을 우리가 제대로 실천할 수 없습니다. 이 사람이 생각하는 빛의 자녀는 이것이고 저 사람이 생각하는 빛의 자녀는 저것이라고 한다면 어디에 기준을 맞춰서 빛의 자녀처럼 살아야 되는지 알 수가 없다는 겁니다. 이 빛의 자녀처럼 살라고 이야기하실 때에 원래 이전에는 너희들이 어둠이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요한복음에는 예수님께서 나는 무엇 무엇이다 라는 표현을 많이 쓰셨습니다. 그 중에 요한복음 8장 12절 말씀에 보면요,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여기 보면 빛도 나오고 어둠도 나옵니다. 근데 어둠이었던 사람들이 빛의 자녀로 되는 것에 그 중간에 무엇이 있느냐면요, 예수님이 계십니다. 예수님으로 인해서 어둠이었던 사람들이 빛이 되는 것이고, 빛의 세계에 살던 사람이 어두운 세계에 살던 사람들이 빛의 세계에 살게 되는 겁니다. 근데 그 중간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이게 가능해진다는 겁니다. 특별히 어둠에 다니지 않고 생명의 빛을 얻는다라고 말씀합니다. 결국은 어둠은 생명이 없는 죽음, 사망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빛은 우리를 위해서 속죄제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사망에 있던 그곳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원의 은혜로 말미암아 새로운 생명, 새로운 삶을 얻게 되는, 영생을 얻게 되는 지금 우리의 이 위치를 빛의 자녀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빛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셨을 때에 사람들의 모든 상태는 어둠 가운데 있었던 상태입니다. 어둠은 보이지 않습니다. 캄캄합니다. 그래서 지금 내 상태가 어떤 상태인지 알지 못합니다. 내가 이런 행동 저런 행동을 해도 여전히 나는 잘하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어둠 가운데 거하는 삶입니다. 그 삶 가운데 빛이신 예수님께서 오셨습니다. 어떻게 되겠습니까? 엉망진창이던 모든 우리의 심령 상태가 다 보이게 되는 겁니다. 빛이신 예수님께서 어둠 가운데 있는 우리에게 비추게 되면요, 우리의 현 상태가 어떻는지를 보게 된다는 겁니다. 현 상태가 어떻는지 한번 들여다본다고 한다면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계시지 않을 때의 상태는 절망, 사망, 멸망, 안 좋은 것들은 다 그 안에 다 있습니다. 근데 그게 어둠으로 덮여 있었기 때문에 별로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하지 못한 겁니다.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깜깜하기 때문에 깨닫지 못한 상태이기 때문에 엉망진창인 삶을 살아감에도 불구하고 나는 잘 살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살았던 삶입니다. 그런데 빛이신 예수님께서 오심으로 인해서 모든 것이 밝히 드러나게 될 때에 사람들은 두 가지 반응을 하게 됩니다. 첫째는 그 엉망진창이고 멸망과 사망이 있던 모든 것들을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새로운 생명으로 영생을 얻는 자리에 가는 것이냐, 아니면 더 어두운 곳으로 숨어버리는 겁니다. 예수님 당시에 수많은 유대인들이 이런 반응을 보였습니다. 빛이신 예수님께서 그들의 심령 가운데 비치게 될 때 그들은 자기 자신의 죄가 지적당하고 죄에 대해서 깨닫게 되는 말씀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럴 때 많은 유대인들은 이것이 나에게 하는 말이 아니라고 부인합니다. 그리고 더더욱 어두운 곳으로 숨어버립니다. 더더욱 어두운 곳에 숨어버리면 더 악랄하고 더 악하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죽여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그 자리에까지 가게 된다는 겁니다. 그런 심령 상태에 예수님께서 빛으로 오셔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죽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2장 46절 말씀에 보면요, 예수님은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 무릇 나를 믿는 자로 어두움에 거하지 않게 하려 함이로라. 예수님께서 빛으로 이 땅에 오신 것은 어둠 가운데 있던 우리들이 더 이상 어둠 가운데 있지 않고 빛으로, 빛의 세계로 살 수 있도록 우리를 부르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들은 빛의 자녀이기 때문에 빛의 자녀처럼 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과연 빛의 자녀로 사는 것이 어떤 삶입니까? 오늘 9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빛의 열매를 맺는 삶을 사는 것이 빛의 자녀들처럼 사는 것입니다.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서 마음속에 각오를 합니다. 그래, 이제부터는 내가 착하게 살면 되겠구나. 내가 의롭게 살면 되겠구나. 내가 진실하게 살면 되겠구나라고 결단하고 각오합니다. 그래서 내가 빛의 자녀처럼 내가 살아야지. 그렇다고 한다면 이 세상에 정말 빛의 자녀들처럼 산다고 한다면 우리는 회개할 필요도 없고 영원한 완전한 성화가 되어서 이 땅의 삶을 살 수 있습니까? 우리는 분명히 예수를 믿고 빛의 자녀로 살겠다라고 각오하고 결단하지만 여전히 우리의 삶에서는 의로움도 없을 때도 있고 착함도 없고 진실함도 없을 때를 우리 스스로가 발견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과연 오늘 에베소 교회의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이 빛의 열매는 무엇을 두고 한 말일까? 하나씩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착함입니다. 이 착함의 그 의미에는 사랑을 바탕에 둔 착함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마태복음 5장 16절 말씀에 보면요, 이같이 너희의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여기 보면 에베소서에 나와 있는 빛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착한 행실, 착함이 나옵니다. 우리의 삶 속에 빛이 다른 사람에게 비침으로 인해서 우리의 착한 행실을 보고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 보면 우리의 착한 행실도 나오고 빛이 나옵니다. 빛은 우리가 내는 빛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비침으로 인해서 그 빛이 반사가 되어서 세상 가운데 반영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발광을 해서 스스로 발광을 해서 빛을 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우리는 반사시키는 역할입니다. 예수님의 빛이 끊어진다고 한다면 우리 스스로는 빛을 못 내는 겁니다.
착한 행실도 마찬가지입니다. 착한 행실은 내가 세상에서 도덕적으로 어떻게 착하게 살면 빛의 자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착한 행실을 우리가 반사를 시킬 때에 세상 사람들은 우리의 그 반사되는 착한 행실을 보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는 겁니다. 저것이 저 사람의 착한 행동이 아니라 하나님의 착한 행동이다, 하나님의 선함이다 라는 것을 깨닫게 된다는 겁니다. 누가복음 10장에 보면 강도 만난 이웃의 참된 이웃인 사마리아인에 대해서 나옵니다. 우리는 그 사마리아인에 대해서 선한 사마리아인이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근데 실제 성경에 보면 이 사마리아인에 대해서 선한 사마리아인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이름을 붙인 겁니다. 마태복음 19장 16절에 보면요, 어떤 사람이 주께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여기 보면 선한 일을 내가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라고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그 질문에 대해서 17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선한 일을 내게 묻느냐? 선한 이는 오직 한 분이시니라. 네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을 지키라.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선한 분은, 선한 일을 행할 수 있는 분은 오직 한 분이십니다. 그게 누구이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만이 온전한 선한 일을 행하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맺어야 될 선한 일이라는 것은 내가 착한 행동을 해서 맺어지는 열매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신 그 일이 우리의 삶에 고스란히 세상 가운데 비춰지는 삶이 선한 삶이라는 겁니다. 결국은 우리의 삶 속에 일어나야 될 선한 일은 내가 착한 행동이 아니라 내 삶을 통해서 이 선한 일을 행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드러나는 삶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 의로움이 빛의 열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의로움에 대해서는 로마서 3장에 정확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한 절 한 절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선 로마서 3장 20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라. 여기 보면 율법의 행위로 이 세상 가운데에 의롭다라고 칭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고 되어 있습니다. 결국은 우리는 절대로 의로운 사람이 될 수 없다는 말입니다. 인간은 절대로 의로운 존재가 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3장 21절에 보면요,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인간은 절대로 의로울 수 없는데 이 세상에 절대적인 의가 이 세상 가운데 나타났습니다. 선지자를 통해서 증거되어진 의입니다. 누구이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참된 의이시며 의로움이십니다. 그 의로우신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죽어주셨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3장 24절에서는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여기 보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가 우리가 되었다는 겁니다. 이것을 간단히 이야기하면 칭의라고 이야기합니다. 의롭다라고 칭함을 받게 되었다는 겁니다. 우리 자체가 의로운 의인이 되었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선고하셨습니다. 너는 의로운 자로 내가 여기겠다는 겁니다. 의로운 자로 내가 칭하겠다라고 우리에게 선포하셨습니다. 무엇 때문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속량 때문에 우리가 의롭다라고 칭함을 받는 칭의가 우리에게 오게 된 겁니다. 결국은 우리가 의로운 행동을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 속에는 의롭다 칭함을 받는 그 신분으로 변화가 되었다는 겁니다. 결국은 우리 자체로는 절대로 우리는 의로울 수 없다는 것을 오늘 로마서 3장에서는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내가 빛의 열매를 좀 맺어야 되겠다. 그래서 내가 지금부터 의롭게 살아야 되겠다. 그래서 우리가 의로워지는 것이 아니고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속량하신 그 속량의 은혜, 그로 인하여서 칭의가 된 우리 자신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의로움을 반사를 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세상은 우리를 보면서 아, 저것이 진정한 의, 예수 그리스도로 쫓아난 그 의로움이구나라는 것을 알게 된다는 겁니다. 계속해서 로마서 3장 25절에 보면요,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계속해서 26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참된 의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죽어주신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요, 여기 보면 25절과 26절에 공통적으로 나오는 자기의 의로우심을 드러내기 위해서 하나님입니다. 우리를 칭의, 의롭다라고 칭하신 이유는 우리를 드러내시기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세상 가운데 선포하시기 위해서입니다. 내가 얼마나 의로운지 아느냐라는 것을 세상 가운데 알려주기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죽어주시고 우리를 의롭다라고 칭해 주신 겁니다. 결국은 우리의 의로움은 나의 의로움이 아니라 내 삶을 통해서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 구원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얼마나 의로우신지 그것을 세상 가운데 선포하시는 그 의가 우리의 삶을 통해서 드러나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의 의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마태복음 6장 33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성경 구절이 너무 많아가지고 좀 정신이 없을 수도 있는데요. 6장 33절에 보면요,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우리가 구해야 될 것은 그의 의입니다. 내 의가 아니라는 겁니다. 내가 얼마나 의로우냐, 내가 얼마나 정의로우냐, 내가 얼마나 착하고 선하냐, 이것을 우리가 세상 가운데 펼치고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선하신 분이시고 하나님이 얼마나 의로운 일을 이 땅 가운데 행하셨는지, 그 의로운 행동으로 말미암아 악하디 악한 내가 어떤 존재로 바뀌어졌는지 이것을 세상 가운데 드러내고 나타내는 것이 우리의 첫 번째 인생의 목적이며, 이것이 빛의 자녀처럼 살아가는 빛의 열매를 맺는 삶이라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의의 빛의 열매는 진실함에 있습니다. 무엇이 진실할까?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진실함을 이야기하는 것보다 진실함의 반대를 이야기하는 것이 더 머리에 쏙쏙 잘 들어올 것 같아가지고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진실함의 반대는 척입니다. 있는 척, 뭐뭐 하는 척, 이런 척이 진실함의 반대입니다. 왜 우리는 척합니까? 의로운 척, 착한 척을 왜 합니까? 사람의 눈을 의식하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눈을 의식하기 때문에 우리는 척합니다. 척하는 것은 진실함이 아닙니다. 사람이 볼 때는 척하고 사람이 보지 않을 때는 그냥 그대로 내 삶대로 살아갑니다. 사람의 눈을 의식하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눈을 의식하고 척하는 삶이 왜 진실하지 않는지 아십니까? 그것이 빛의 열매가 아니라는 것이 왜 드러나는지 아십니까? 사람의 눈을 의식하는 사람은 사람이 있을 때만 척합니다. 사람이 보지 않을 때는요, 아무도 나의 행동을 보지 않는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내 삶, 내 마음대로 삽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사람이 보는 눈보다 하나님이 보시는 그 눈이 우리의 삶에 24시간 한순간도 우리를 떠나지 않는다는 것을 잊는 겁니다. 사람의 눈은 의식하면서 하나님의 눈을 의식하지 못하는 것, 이 사람이 어떻게 빛의 자녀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사람의 눈은 무서워서 이런 척 저런 척을 하면서 사람이 보지 않을 때는 내 맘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한다고 한다면 도대체 하나님의 눈을 전혀 의식하지 않는 것이지 않습니까? 사람이 비록 본다 할지라도 사람이 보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눈을 의식하는 사람은 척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보실 때에도 우리는 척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행동에 쏘아 넘어가시는 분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심정을 감찰하실 수 있고 우리도 의식하지 못하는 것을 의식하시고 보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분 앞에는 그 어떠한 것도 숨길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빛이신 겁니다. 빛 앞에서는 그 어떠한 것도 숨길 수 없습니다. 모든 것이 추하고 더럽고 있는 그대로의 모습이 다 까발려지고 드러나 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서 빛 가운데에 거하고 빛의 자녀처럼 살아간다는 것은 진실함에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눈을 의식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진, 빛의 자녀처럼 살아가는 것입니다. 의로움과 선함과 진실함, 이 세 가지가 빛의 열매인데 가만히 생각해보면 맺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죽었다 깨어나도 완전한 이 의와 선함과 그리고 진실함의 이 열매를 맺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 성경은 우리를 보고 빛의 자녀라고 한다면 빛의 열매를 맺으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떻게 하면 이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까? 중요한 것은 내가 아무리 노력한다고 해서 맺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뿌리가 포도줄기인 예수님께 붙어 있으면 자연적으로 그 열매를 맺습니다. 가지가 아무리 용을 쓴다고 해서 떨어져 나와 있어서 포도 열매를 맺을 수 없습니다. 그 포도나무 원줄기에 붙어 있어야지만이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내가 어떻게 하면 포도나무를 맺을 수 있을까? 이 고민을 하기보다는 내가 어떻게 하면 예수 그리스도 그 포도나무에 붙어서 오직 주님께서 나에게 하신 그 말씀에 붙어 있을 수 있을까? 이것을 우리는 기도하고 고민해야 합니다. 매일매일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 빛을 어둠 가운데 있는 우리의 심령 가운데 비치게 하셔서 더럽고 추악하고 나의 원초적인 모습을 보게 하십니다. 그 보게 하실 때 어떤 반응을 보여야 되겠습니까? 그것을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내려놓는 겁니다. 척해서는 그 문제 해결되지 않습니다. 거룩한 척해서는 결코 그 문제가 내 인생 가운데 해결될 수 없습니다. 빛이신 예수님 앞에는 그 모든 것이 다 훤하게 드러나기 때문에 사람은 속일 수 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속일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아무 말씀 안 하신다고 해서, 내가 그렇게 속이는 삶을 산다고 해서 잘 살고 있다라고 착각해서도 안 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불꽃 같은 눈동자로 우리를 지켜보신다. 우리는 기도는 그렇게 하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매일매일 삶 속에 하나님과 함께 동행한다고 이야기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을 너무 우습게 생각합니다. 마치 하나님도 사람처럼 속일 수 있는 것처럼 생각합니다. 그런데 빛의 자녀로 우리를 택해 주셨다고 한다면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그 문제 해결하실 겁니다. 매일매일 빛의 자녀로서 이 땅의 삶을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나 자신을 온전히 드러내고 하나님 앞에 자복하는 삶입니다. 오늘 본문의 13절 말씀, 그러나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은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나니 드러나는 것마다 빛이니라. 드러납니다. 드러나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책망하시기 위해서 하시는 것이 아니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보여주십니다. 보여주실 때에 그 해결자 되신 예수님 앞에 그것을 내려놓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그것을 해결해 주시고 계속적으로 빛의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그것을 반사시킬 수 있도록 우리를 깨끗하고 거룩하게 만들어 주실 겁니다. 매일매일 삶 속에서 빛의 자녀답게 빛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